제품을 먼저 공개해서 특허를 받지 못했습니다. 반도체 설계 특허만으로 연 9조 원을 벌었습니다. 몰라서 손해보고 살면 안 되잖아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정도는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특허를 만들고 지키고 키우다 특허 만지키의 송민정 변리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특허는 나랑 관계없는 거야 하면서 관심조차 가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한국은 특허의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매년 23만 건의 특허가 출원되고요. 심지어 작년 미국 특허 등록수 1위가 삼성, 3위가 LG입니다. 오늘은 특허가 무엇인지, 왜 그렇게 특허를 받으려고 안달인지, 특허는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변리사는 꼭 고용해야 하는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몰라서 손해보고 살면 안 되잖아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정도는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특허란 특별한 허가로서 국가에서 주는 독점권입니다. 열심히 연구해서 훌륭한 기술을 개발했는데 다른 사람이 똑같이 베껴서 더 싸게 공급한다면 개발 의욕도 없어지고 가격 경쟁력에서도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는 새롭고 우수한 기술을 만들면 그것을 만든 사람만이 독점할 수 있도록 특별히 허가해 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냥 독점권을 주는 것은 아니고 기술을 공개하는 것을 조건으로 일정한 기간 동안에만 독점하게 해주죠. 일정한 기간, 보통 20년인데 그 이후에는 누구나 특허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발명 상담을 하다 보면 가끔 기술은 공개 안 하고 특허만 낼 수 있는지 문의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내 기술도 공개해야 하고 20년 후에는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게 되는데 왜 그렇게 특허를 많이 내는 걸까요? 첫 번째, 특허의 독점권이 정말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비아그라 특허는 화이자에서 가지고 있었습니다. 화이자에서는 독점적으로 비아그라를 판매해 2016년 한 해에만 1조 5천억 달러를 벌었습니다. 반도체 기업인 퀄컴은 반도체를 단 하나도 생산하지 않고 반도체 설계 특허만으로 연 9조 원을 벌었습니다. 다른 기업의 제품을 판매 금지시킬 수도 있는데요. 굿모닝 365라는 숙취해소제는 여명 808의 특허 침해로 소송을 겪은 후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두 번째, 특허를 마케팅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특허받은 빵, 특허받은 베개 이런 광고 문구들 많이 보신 적 있으시죠? 특허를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기술력을 인정받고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자면 가끔 보면 특허 등록이 아닌 특허 출원으로 광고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특허 출원은 아직 정식 특허로 등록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를 현명하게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특허는 경영과 재무에도 활용됩니다. 국가에서는 특허권이 있는 기업이나 연구소를 더욱 지원해주고 합니다. 벤처기업 인증이나 신기술, 신제품 인증 등 특허가 있으면 유리합니다. 특허권은 부동산처럼 사고 팔 수도 빌려줄 수도 있습니다. 특허의 가치를 매겨 가액만큼 팔거나 빌려주고 또는 무형자산에 포함시켜 기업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이점들을 얻으려면 특허의 까다로운 기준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거 특허가 되나요? 하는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기존 기술보다 새로운가, 기존 기술보다 우수한가, 이 두 가지를 만족해야 합니다. 이를 신규성과 진보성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어떤 기술에 대해 특허를 내기 전에 이미 공개가 되었다면 신규성이 없어 특허를 받을 수 없는 것이 원칙입니다. 논문을 발표하거나 투자 설명을 한다거나 블로그에 올린다거나 하면 신규성이 없어져 특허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비밀유지 계약 없이 외주 업체나 고객에게 제품 샘플이나 설계 도면을 전달할 경우에는 신규성이 없어지게 됩니다. 토끼 귀 모자 다들 아시죠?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팔렸는데 이 발명자도 특허를 내지 않고 제품을 먼저 공개해서 특허를 받지 못했습니다. 특허가 있었다면 정말 떼돈을 벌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신규성보다 더 까다로운 조건은 바로 진보성입니다. 기존 기술들보다 우수해야 하는 건데 대부분 특허가 이 진보성 때문에 등록이 거절되고 심지어 등록이 된 이후에도 무효가 되기도 합니다. 내 기술이 신규성, 진보성이 있는지는 선행기술 조사를 해봅니다. 논문이나 공개된 사업계획서, 옛 고서에 나온 내용이 모두 선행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블로그에 기재된 내용 역시 선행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특허들도 선행기술이 될 수 있는데 특허들은 키프리스에서 검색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특허를 내고자 한다면 특허 명세서를 반드시 작성해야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기술, 아이디어를 글로 구체적으로 작성해내는 것이죠. 특허 명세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자세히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이라는 무형의 것을 글로 어떻게 작성하느냐에 따라 특허가 가지는 힘이 달라지기 때문에 보통은 이를 전문적으로 하는 변리사에게 특허 명세서 작성을 요청합니다. 특허 명세서가 포함된 특허 출원서를 특허청에 제출하게 되면 특허청의 심사관이 특허성이 있는지 심사를 합니다. 특허청 심사관은 해당 분야의 박사급 전문 지식을 보유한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특허성이 있다고 판단하면 특허 등록이 되는 것입니다. 특허를 받으려면 보통 2년 정도 걸립니다. 우선심사 청구를 하게 되면 6개월에서 8개월, 예비심사 청구를 해서 받게 되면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걸립니다. 기술 분야에 따라 등록 기간이 조금 다르기는 한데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2차 전지 등 국가 핵심 기술은 특허청에서 심사 기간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허 비용은 특허청이 납부하는 수수료, 즉 관납료가 있습니다. 관납료는 청구한 개수에 따라 달라지고 출원인이 누구냐에 따라 감면을 해주기도 합니다. 10개의 청구항을 가진 특허를 개인이나 중소기업이 출원한다면 약 22만 원 정도입니다. 특허 결정이 나면 3년치 등록료를 일괄 납부합니다. 기본료는 13,000원이고 청구항 개수에 따라 달라지는데 청구항 10개를 개인, 중소기업이 등록할 경우 약 4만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4년차부터 특허가 만료되는 20년차까지 매년 연차 등록료를 납부합니다. 특허 비용에 관해서는 나중에 자세하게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주변에 창업을 하거나 연구소에 재직해서 특허를 준비하는 분이 계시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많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지식재산에 대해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특허를 만들고 지키고 키우다 특허 만지키의 송민정 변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